관련 뉴스를 보면 항상 자료 제공은 부승찬이야.
의원실.
<laughs> 항상 부승찬이야. 난 그래서 이분이 날렸나 했어.
탈북자들이 소규모의 민간단체를 만들어서 미 국무부 돈을 받아요. 전단을 실은 풍선을 대여섯 개 보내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미국에다 청구서를 내서 또 돈을 받고, 그들의 먹거리 사업인 줄 아는데 그게 아니고 합참 심리전단에서 약 몇십만 장을 뿌려요.
음. 음.
국정원도 최하 네 번 이상 대규모로 뿌려요. 평양 깊숙이까지 갈 수 있도록 방향까지 다 조정해서 갈 수 있게 만들어. 통일부도 두 그룹이 뿌립니다. 하나는 민간단체, 하나는 통일부에서 외주를 준 집단이 뿌려요. 북한이 제일 싫어하는 게 전단이다. 이것만 보면은 김정은이하고 김여정이 경기를 일으킨다. 약을 최대한 올려놓고 뿌려. 그래서 도발을 할 수밖에 없도록.
아.
안 하니까 아파치 헬기 띄우고, 안 하니까 무인기 때리고.
제 질의 시간이잖아요.
의원님 왜 고함을 치십니까? 뭐 굳이 대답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.
군복 입었다고 할 얘기 못하고 가만히 있는 건 더 병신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.
그러니까 준비 다 해놓고 국정감사 끝나면 십일월 달에 무인기고 뭐고 최대한 자극해가지고 북이 도발하면 그 다음에 노아의 홍수계 여인영이가 썼잖아요.
그렇지. 음. 그렇지.